X7 사십 아이 육 인승 모델이고요. 디자인 퓨어 모델입니다. 디자인 퓨어랑 M 스포츠 모델이 좀 틀린 점이 있는데 범퍼 이렇게 또 가니쉬가 들어가 있어서 어, 좀 더 스포티함이 돋보이는 것 돋보이고요. 그릴이라든가 범퍼 하단의 회색 부분도 전부 다 블랙이라서 훨씬 더 스포티함이 돋보입니다. 이렇게 마차휠처럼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것 같고요. 이 보시는 바디 컬러가 이제 Skyscraper Gray예요. X7 신형 바뀌면서 굉장히 또 많이 판매되는 모델이기도 하고 뭐 가성비로 타시기에 또 이만한 모델이 없죠. 뭐 지엘에스는 가격이 너무 비싸고, 네, 지엘에스 오팔공, 네, X7 사십 아이는 뭐 일억 오천대라서 할인 받아갖고 구매하시게 되면은 뭐 지엘에스보다 훨씬 더 좋은 금액으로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지엘에스보다 차가 조금 뭐 전장은 좀 짧지만 그래도 실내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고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굉장히 편안하고, 사십디는 마일드 하이브리드라서 어, 실내 조용성도 좋지만 좀 토크감도 이 사십 아이 가솔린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직접 타보니까. 보시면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요. 뒷유리도 마찬가지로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고 뒷좌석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sunblind, 전동식 sunblind가 들어가 있습니다. 탑승하기도 편안하고요. 대형 에스유브이지만 시트 포지션, 시트 포지션도 좀 낮은 편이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도 넓어서 시인성도 좋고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루프 마감도 네, 이렇게 스웨이드로 마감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도 부각이 됐고요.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바뀌면서 시인성도 좋아졌고 제스처 컨트롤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도 굉장히 좀 세련됐고 특히 송풍구 공조기 장치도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고요. X7 사십 아이, 사십 아이랑 사십디는 이렇게 M, 네, X7 모델명이 적혀있고 육십 아이랑 M, 육십 아이 같은 경우는 M 모델, M, M으로만 이렇게 딱 되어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 센터 콘솔의 마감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ambient light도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휴대폰 무선 충전, 유에스비 포트, 냉온 컵 holder 옵션도 들어가 있고 지엘에스랑 지엘이에는 이 냉온 컵 holder 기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조금 아쉬운데 비엠더블유는 가격도 저렴하고 옵션도 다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점이 벤츠보다 더 좋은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센터 콘솔의 하이 글로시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고 low range auto hold, 그리고 변속기도 크리스탈로 마감이 돼 있어서 이것도 좀 고급스럽고 전방 주차 센서라든가 주차 브레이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메모리 시트랑 이렇게 좀 조절하시면 됩니다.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요. 복합 연비는 칠 점 팔 킬로미터라서 연비도 좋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육 인승이라서 중간에 시트가 없습니다. 칠 인승은 중간에 시트가 있고, 여기 이제 옷걸이랑 이거 비엠더블유 액세서리 파는 곳에서 옷걸이 다시면 되고, 뭐 C타입 충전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 뒷좌석 같은 경우 이 열에는 통풍 시트가 없고 뭐 열선 시트랑 뭐 온도 조절, C타입 충전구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컵홀더라든가 스카이 라운지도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시원한 개방감도 적용이 되고, 특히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 앞에만 있는 게 아니고 뒤에도 있기 때문에 삼 열에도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해주는 게 엑스 세븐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삼 열에도 이렇게 컵홀더랑 armrest랑 아, 삼 열 송풍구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삼 열도 넘어가기 쉽도록 이렇게 제, 이것만 제껴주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딱 세팅이 돼서 삼 열도 넘어가기 쉽고, 삼 열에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삼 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삼 열 열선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루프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삼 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폴딩하게 되면 좀 더 여유롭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십이 볼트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 차는 또 굉장히 크지만 뒷바퀴 조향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삼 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주행하기도 굉장히 편한 게 엑스 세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비엠더블유 스포티한 이미지에 맞게 또 베개도 이렇게 표출이 눈으로 보일 수 있도록 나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강조가 된 것 같습니다. 이 엑스 세븐 사십아이도 할인 많이 되니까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Skyscraper Grey에 사 인승에 육 인승, 아, 육 인승의 사십아이 모델이거든요. Skyscraper Grey가 또 추가가 되면서 굉장히 좀, 좀 메탈적인 이미지가 좀 돋보이는 것 같아서 그때 좋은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도 좀 바뀌었고 굉장히 인기 많은 모델이니까요. 좋아하십시오. 엑스 세븐 사십아이 M 스포츠도 있고 이건 디피 모델이고요.